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자, 저, 저 때문이에요. 같이 끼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는 하나, 둘, 셋, 비글, 비글, 비글 여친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글 여친의 공, 저 때문이에요. 공동 리더이자 <laughs> 어, 해피바이러스를 맡고 있는 아라아라 조아라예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글여친에서 아라랑 똑같이 공동 리더를 같이 맡고 있는 카리스마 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글여친에서 막내 타이틀 뺏기고 명색한 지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막내를 맡은 막내를 맡은 희원입니다.
네, 새 멤버예요. 왜, 왜 때문이지? 뭐 때문이에요? 휘, 희원이에요. 희원. 의이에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저희 이제 어, 지치셨겠지만 앞에 너무 일찍부터 공연이 있어가지고 저희 또 힘낼 수 있는 공연 많이 준비했으니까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시작할게요. 여자친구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아, 그 전에 일단 이쁘게 입으셨으니까 네네 일단 네, 개인 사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잠깐 볼까요?
네, 마이크 있습니다. 네, 개인 사진 먼저 시작할까요?
아, 단체.
네, 단체 사진 먼저.
단체 먼저. 하나, 둘, 셋.
네, 다른 포즈. 네, 둘, 셋. 네, 개인 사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막내님부터.
좀만 앞으로 와주세요. 네, 다른 포즈. 둘, 셋. 하트 한번 할까요? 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지우예요. 지우 이쁘게. 하나, 둘, 셋.
포즈 바꿔서 귀엽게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오빠들 보고 하트 하나, 둘, 셋. 왼쪽 오빠도 하트 받아라. 뿅. 하나, 둘, 셋. 네, 됐어요. 이제 수연이 갈게요. 수연아, 뒤를 보여줘, 뒤를. <laughs> 오늘. 야, 어, 포카리스웨트 광고인 줄. 하나, 둘, 셋. 아직 겨드랑이 땀 안 났어요? 네. 네. 오른쪽 보고 하나, 둘, 셋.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그죠? 가식적으로도 예쁘다 해주세요. 자, 왼쪽 보고 하나, 둘, 셋. 어, 입 다물고. <laughs> 네, 예뻐요. 이제 아라 갈게요.
자, 아라 언니. 하나, 둘, 셋. 처음부터 찔러버리네요. Up down 확실하게 하시네요. 하나, 둘, 셋. 포즈 바꾸고 머리핀을 바꿨어요. 저번에 분홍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깔맞춤이에요, 옷이랑. 아, 한 바퀴 바닥을 제대로 쓰시는데요. <laughs> 좋습니다.